안녕하세요. 아바다입니다. 이 아름다운 꽃은 덴드로비움 띠아뮤 골드입니다. 색깔 너무 예쁘죠? 처음 폈을 때는 색깔이 아주 옅은 색이었는데 지금 핀 지가 열흘 됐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예쁜 색으로 변했습니다. 꽃이 전체적으로 눈에 확 띄는 너무 예쁜 색입니다. 보시면 꽃잎 가장자리는 분홍색으로 물들어 있고요. 립 안쪽도 보시면 너무 예쁜 밤색에 보석처럼 보라색으로 눈처럼 박혀 있는 게 보입니다. 멀리서 보면 진짜 보석이 박혀 있는 것 같아요. 구입한 지가 한 2주 정도 됐는데요. 꽃이 핀 지는 한 열흘쯤 됩니다. 열흘 지나니까 이렇게 예쁜 색으로 변했네요. 그리고 띠아뮤 다이아몬드인데요. 이 다이아몬드도 보시는 것처럼 립 안쪽이 색깔이 이렇게 예쁩니다. 너무 예쁜 색깔이죠. 예쁘다 소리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이 다이아몬드도 처음에는 색깔이 약간 노란빛이 돌았는데 시간이 갈수록 점점 하얗게 변했고요. 이 골드도 처음에는 옅은 노란색이었는데 시간이 갈수록 이렇게 짙은 예쁜 노란색으로 변했습니다. 이 띠아뮤 골드와 다이아몬드 두 개가 처음 폈을 때는 색깔이 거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확 이렇게 변했네요. 이렇게 짙은 노란색이 처음에는 이 색이었습니다. 정말 다른 꽃같이 보이죠. 시간이 갈수록 점점 색깔이 짙어지면서 노란색으로 변했습니다. 이 다이아몬드도 처음에는 색깔이 조금 노란색을 띠고 있었는데 시간이 갈수록 깔끔한 흰색으로 변했고 또 립색이 눈에 확 띄게 되었습니다. 이 덴드로비움은 종절 석곡입니다. 벌브 생긴 거 보면 아주 특이하죠. 이 마디가 아주 눈에 확 들어오고 특이했습니다. 토분에 수태를 사용해서 분갈이를 했습니다. 분갈이한 모습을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셔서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고아가 나오고 있습니다. 꽃은 아닌 것 같아요. 강산나는 실생 호접란인데요. 처음보다 아주 싱그럽게 변했습니다. 실생 호접란은 씨앗을 뿌려서 생산한 호접란인데요. 보시면 색깔이 정말 예쁜 자주빛이고요. 꽃잎에 복륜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꽃 크기도 별로 크지 않아서 집에서 키우기에 정말 부담 없는 그런 예쁜 호접란입니다. 바크로 분갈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바크가 위로 떠오르지 않게 수태로 위쪽을 덮어줬는데요. 호접란을 사오면 바로 바크로 분갈이를 하는 게 좋습니다. 수태로 심으면 처음에는 잘 자라는 것 같지만 나중에 보면 항상 뿌리가 썩어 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환경이 좋으면 수태로 그냥 잠깐 키워도 되지만 대부분 보면 가정에서는 그렇게 환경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분갈이를 하고 난 다음에는 항상 잎과 뿌리가 연결되는 부분에 공기가 잘 통하도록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 호접란이 심은 지 그 다음날 됐는데 제일 아래쪽 잎이 갑자기 무르더라고요. 댓글에 호접란 잎이 물러지는 것에 대해서 치료하는 방법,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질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호접란이 그 다음날 잎이 한 장이 갑자기 물려서 제가 바로 제거를 해줬고요. 보시면 이 아래쪽에 잎이 뗀 자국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잎 떼준 지가 열흘 정도 지나서 지금은 잎이 말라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덮어두었던 수태를 모두 제거를 했고요. 그리고 뿌리와 잎이 연결되는 부분이 바람이 잘 통하도록 공간을 좀 확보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잎이 물러주면 바로 제거를 해 주어야지 옆에 있는 잎까지 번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생제가 들어간 살균제를 이용해서 방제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저도 이미 방제를 했는데요. 시중에 판매하는 게 종합살균제 팜한농 베노밀 이 한 종류밖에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방제를 해줬는데요. 1g짜리 하나를 물 2리터에 희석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한 번 방제하시지 말고요. 한 사흘 간격으로 3번 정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참나무 목초액을 사용하면 되는데요. 이 참나무 목초액도 살균 작용도 되고 해충 퇴치도 됩니다.
참나무 목초액 원액을 면봉에 묻혀서 잎과 뿌리가 연결되는 부분에 발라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해충 퇴치가 되니까 물에 1000배 희석을 해서 뿌리 쪽에 뿌려주면 좋습니다. 잎이 물러지는 무름병이나 연부병은 벌레가 찝은 부분으로 세균이 침투가 해서 생기는 병입니다. 그래서 먼저 해충을 방제를 해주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 벌레가 또 잘 생깁니다. 벌레가 생기지 않도록 통풍이 잘 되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잎과 줄기와 꽃 부분을 자주 살피셔서 벌레가 한두 마리가 보일 때 제거를 해주면 약을 치지 않고 쉽게 방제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바다였습니다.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